지구가 사만 킬로미터인데 삼백육십 도로 나누게 되면은 백십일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일 도가량 하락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평평론자들은 그 일 도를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구가 평평하다고 착각하고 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맞는 것인지 너희들이 맞는 것인지 그런 거 조금 체크하겠습니다.
평이들의 주장을 깨부셔줘야겠죠.
자, 깨부숴준다고 하십니다.
먼저 지평선부터 시작해봅시다. 국내선 여객기의 고도는 칠에서 팔 킬로미터, 국제선은 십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에서 비행합니다. 그런데 지구의 둘레가 대략 사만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지구의 굴곡을 육안으로 확인하기에는 어려운 고도인 거죠. 지표면이 일 도라도 휘어지는 것을 보려면은 사만을 삼백육십으로 나눈 백십일 킬로미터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십 킬로미터를 올라가서 백십일 킬로미터 이상을 보는 것은 쉽지가 않죠.
우리가 이제 백십일 킬로미터 올라가서 지구가 이렇게 둥글고 뭐 휘어지는 각도가 일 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둥근 지구가 있고 이 지구가 둘레가 약 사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둘레를 다 각도로 나누면 삼백육십 도잖아요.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것을 나누면 백십일 킬로미터당 일 도가 돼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이건 계산을 제가 안 해도 뭐 다 아시는 내용이고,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서 주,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자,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죠. 자, 저희가 여기가 수평 이제 관측자 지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백십일이라고 예를 들어 가정을 해볼게요. 이게 지금 똑같은 등분으로 나눠져 있는 겁니다. 거리가요. 이렇게 여기서 이 거리하고 이 거리, 그리고 이 거리가 다 동일합니다. 지금 그런데요, 관측자가 있는 지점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백십일일 때 일 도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일 도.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 각도와 여기에서 이 각도가 너무나도 차이가 난다는 거죠. 여기에서는 일 도지만 여기에서는 일 도 이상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이 거리는 동일하단 말이죠. 다 동일해요, 거리는요. 그런데 여기에서의 각도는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어 있죠. 저희가 공을 보고 원을 만, 이제 관측을 해보면은 처음에는 완만한 경사로 내려가지만 점점 저 끝을 볼 때는 더 가파른 그 경사 각도를 유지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 계산으로, 그렇죠. 완전 단순한 계산으로 이런 분들이 사만을 삼백육십으로 나누면 백십일 킬로미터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휘어지는 각도를 인지 못한다 라고 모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너무너무 크고 불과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 아예 볼 수 없다. 그 휘어지는 각도를 볼 수가 없다. 백십일 킬로미터를 보고 있고 그거보다 더 먼 곳을 보고 있는데도 휘어지는 각도를 볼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지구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나 있는 이 위치에서부터 내가 관측하고 있는 바로 뭐 예를 들어서 백십일 킬로미터든 뭐 이백 킬로미터든 굉장히 완만한 경사를 가지고, 만약에 둥근 지구라면은 완만한 경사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 보면 이 부분들이 점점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굉장히 급격하게 이 각도가 일 도가 아니죠. 여기에서는 일 도일지 몰라도 여기서는 삼 도, 사 도, 여기서는 뭐 십 도, 이십 도, 여기는 사십 도, 오십 도씩 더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수평선 위에서 보는 게 아니죠. 또 비행기를 타고 이 정도 올라갔을 때 그때 보는 높이는 더 급격하게 떨어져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지구가 사만 킬로미터고 그것을 삼백육십 도로 나눴기 때문에 백십일 킬로미터당 일 도의 하강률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거는 거짓말이죠. 아니, 거짓말이라기보다는 구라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도대체 왜 그러면 일 도라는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왜 이들은 자꾸 일 도, 일 도 그럴까요? 도형을 하나 가져와 볼까요? 지금 이제 이 정도면 원이 잘 보이시려나? 그쵸? 원이 잘 보이죠? 이게 지금 이제 지구입니다. 지구고요. 우리가 여기에서부터 정중앙에서부터 수직으로 나누게 되면은 우리는 항상 이 표면에 걸쳐 있겠죠. 이쪽 표면에. 그래서 관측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굉장히 완만하죠. 완만. 굉장히 완만한 수평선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가면은 이 각도는요. 조금 더 간다고 해서 이 이것을 관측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또 저희가 이동을 하게 되면 또 이 위치에, 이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한계점은 분명히 여기서도 발생을 하겠죠. 그런데 원을 놓고 실제로 관측을, 아니 이제 그 정리를 해보면은 사만 킬로미터일 때 삼백육십으로 나눈다는 얘기는 이 칸을 삼백육십으로 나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각도가, 여기에 각도가, 그러니까 이 안쪽에 있는 각도가 일 도라는 이야기죠. 일 도. 그래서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칸으로 나눴다는 이야기지, 내가 관측자 지점에서 이 아래로 하강하는, 하강하는 각도가 일 도다 이 이야기가 아닙니다. 만약에 나는 여기 있을 때 이 부분이 일 도라고 치면은요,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하강률은 거의 구십 도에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통틀어 가지고 우리가 백십일 킬로미터당 일 도의 하강률을 갖는다. 이건 둥근 지구에서 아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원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 못한 사람들이 이렇게 어물쩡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원을 볼 때 잘못 보고 있구나, 이런 내용이죠. 이 위에서 이쪽으로 갈 때 하강률, 그리고 더 멀리 갈 때 하강률, 더 멀리 볼 때 하강률, 이 하강률이 굉장히 차이가 있고 이 각도는 크다. 이게 둥근 지구다. 똑같이 백십일 킬로미터당 일 도씩 하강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무엇을 <laughs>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일부만 좀 꼽아왔습니다.
지평선이 평평하다라는 게 첫 번째예요.
네.
저희가 그냥 육지에서 봐도 평평해 보이지만 비행기를 타면 저희가 위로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평평하게 보인다라고 주장을 하세요.
네. 네네.
그게 사실인가요?
어, 그렇죠. 지구가 사만 킬로미터 정도 돼요, 둘레가.
네.
그러니까 이걸 삼백육십으로 나누면은 대략 한 백십일 킬로미터마다 일 도씩 구부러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 도라도 기울어진 걸 보려면은 백십일 킬로미터까지 멀리 보여야 된다, 이 소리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야 휘어진 게 보일 수가 있겠죠. 일 도라도 휘어진 게.
지금 이런 내용이죠. 네. 그러니까 결국 어물쩡 어물쩡 하면서 왜 그렇게, 그러면 만약에 백, 이백이십이 킬로미터 떨어지면, 삼백삼십삼 킬로미터 떨어지면 왜 그럴 때, 그럴 때는 왜 일 도, 이 도, 삼 도, 그럼 삼백삼십삼 킬로미터 떨어지면 삼 도가 휘어져야 되겠죠? 이 사람들 이야기로 치면요. 그리고 만약에 천백십 킬로미터 떨어지면 십 도가 휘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죠. 우리가 관측하는 지구는 더 멀리 멀리 볼수록, 멀리 멀리 보려면은 더 점점 더 제가 고도를 높여야 돼요. 제가 수평선에서 볼 수 있는 거리가 있고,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볼 수 있는 거리가 있고, 또한 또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서 볼 수 있는 거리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비행기를 탔을 때 가장 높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가장 멀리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평선에서 봤을 때보다 점점 땅이 비행기의 높이까지 올라오고 있다는 이야기죠. 왜 올라와야 되죠? 절대 올라오면 안 되죠. 하강률이 있는데 그 하강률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아래로 땅이 꺼져줘야 둥근 지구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속적으로 땅은 나의 눈높이, 아이레벨 근처까지 다가오는 거죠. 그런데 둥글다고 하시는 분들은 더군다나 이 지구의 곡률을 자로 된 듯 이렇게 그냥 딱 나눠버리고 이게 답이야 라고 단정을 짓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고요. 이쪽이 관측 지점이 되고요. 여기서부터 관측을 할 때 백십일 킬로미터 가면 일 도가 하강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기 지금 같은 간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뭐 제가 여기를 백십일 킬로미터라고 가정을 한 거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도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 두 배만큼 늘어지면 이 도, 그리고 세 배만큼 가게 되면 삼 도, 네 배만큼 가게 되면 사 도, 다섯 배를 가면 오, 여섯 배를 가면 육 도, 이렇게 내려간다고 단순한 계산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둥근 지구에서 그런 이야기를 둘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지도를 가져온 거예요. 이 그림을 가져온 거예요. 이 그림에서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이 각도는 굉장히 완만하게 가고 있습니다. 완만하게. 하지만 두 배만큼 멀어, 멀어지면 이 각도가 굉장히 커지죠. 그리고 세 배만큼 늘어지면 더 많이 커집니다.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직사각형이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가는 각도는 어림 잡아도 여기가 삼십 도, 구십 도, 육십 도가 될 겁니다. 그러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가는 하강률을 봐야 할 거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둥근 지구에서 여기서 완만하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완만합니다. 그래서 가는 각도가 굉장히 멀어요. 완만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관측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일정 거리마다 이 내려가는 각도가 같은 비율, 뭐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씩 내려간다. 이렇게 둥근 지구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거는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눈으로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여기 내려가는 각도하고 거리는 똑같잖아요. 거리는 똑같아요. 근데 여기 거리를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도가 이게 도대체 몇 도예요? 한 팔십 도, 칠십 도는 될 것 같아요. 내려가는 각도가. 여기에서 각도는 비록 완만하지만 이 끝에 가 있는 각도는 굉장히 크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제가 하나 또 열어드리면 이거였죠. 단순하게 지구둘레 사만을 삼백육십 도로 나누고 백십일 킬로미터 갔을 때 일 도씩 하강한다? 이런 구라가 어딨어요. 네, 이렇게 계산하는 사람이 어딨냐 이거죠. 이 계산은 지금 여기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좀 지우고, 이게 지금 이제 지구의 원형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리고 저희가 관측자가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갈 때 각도 하강률, 그리고 이쪽으로 갈 때 각도 하강률, 이쪽으로 갈 때 각도 하강률, 여기서부터 요, 여기서부터 요만큼 갈 때 굉장히 많은 하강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 거리만큼 우리가 여기서 왔을 때는 각도가 없다는 거예요. 거의 같은 비율로 내려오면 여기에 각도는 일 도밖에 안 되겠지만 여기에 각도는 팔, 구십 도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단순하게 뭐 거리가 아니 이제 뭐 둘레를 삼백육십 도로 나눠서 이거를 각도 계산한다? 이건 이미 접근할 방식이 다른 거죠. 그런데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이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다르잖아요. 요렇게 가면 이 내각, 이 내각의 각도가 일 도, 일 도, 일 도, 일 도씩 모이는 거지, 이 표면적을 가지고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데 만약에 둥글다고 하면 고도를 상승시켰을 때 땅이 어떻게 나의 고도, 그러니까 비행기의 높이가 예를 들어 한 십 킬로미터에서 십이 킬로미터 되잖아요. 그러면 땅이 왜 이 위에까지 뭐 거의 아이레벨 약간 못 미치는 지점까지 땅이 올라올 수가 있느냐 이거죠. 둥글다고 하면은 제가 고도를 높였을 때 이 밑에 있는 땅이 이렇게 올라와 보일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둥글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미 잘못된 접근 방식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죠. 저는 그게 좀 어릴 때부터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 혐오스러울 정도예요. 솔직한 얘기로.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너는 초중고도 나, 초중고도 나온 거 맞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당연히 나왔죠. 나왔지만 그 잘못된 교육에서 벗어날 때도 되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오늘의 주제였던 거예요.